현장에서 요령껏 거푸집이니까 어, 목수 사장님들이 만들어서 이렇게 쓰시면 어, 편리할 수 있습니다. 들어가게 위에다가 슬러브에다 칩니다. 흘러 들어가게 이렇게 어, 레미콘이 흘러 들어가네요. 예. 음, 이렇게 흘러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? 예, 이렇게 이렇게 흘러 들어가게 칩니다. 아주 흘러 들어가게 잘 치고 계십니다. 예, 전문가가 치시기 때문에 아주 잘 치고 있습니다. 위에 슬래브, 위에 슬래브 스티로폼에다가 이렇게 때리니까 아주 좋네요. 아, 밀려 들어가는 거 보시, 보이시죠? 바이브레이션도 이렇게 넣었다가 빼면 됩니다. 이렇게 넣었다가.
그냥 이렇게 넣었다가 고주파 바이브레이션이라 쭉 넣었다가 이렇게 빼시면 됩니다. 지금 위에서는 레미콘 타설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이렇게 슬라브하고 어, 나무하고 이용해서 욕구하고 다대 다 대주시고 슬라브로 이렇게 한 번에 쳐주시니까 아주 좋습니다. 이게 스티로폼 폼하고 거푸집을 같이 쓰는 거기 때문에 수직적 지지대를 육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분명히 대주셔야 됩니다. 분명히 육십 센티미터, 육십 센티미터를 벗어나면 안 됩니다. 기본 룰을 어, 지켜야 안전하게 타설을 칠 수 있습니다. 여기도 견고하게 이렇게 다 대줬습니다. 견고하게. 문틀 들어갈 때도 형, 형틀 목수들이 이렇게 짜서 다 막았네요. 이렇게. 음. 슬라브 마지막 작업 합니다. 슬라브 마지막 작업. 어, 다 쳐서. 예, 옥상 슬라브 다 덮었습니다. 이제.